야, 역시 남다르군요.
감사합니다.
예, 남다름의 이유를 좀 이따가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돈 버는 방식을 되게 연구하고 지켜봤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건희님, 예, 집에 초대를 받아서 집에 가려고 해요. 자, 우리 건희님은 이제 나이가 스물셋인데 본인 집을 장만했습니다.
와,
짠! 효과음이 나오겠죠? 효과음이.
<laughs> 효과음이.
짜잔! <laughs> 자, 이거 망원시장인데 망원시장에서 뭘 먹고, 자, 한번 집을 구경 가볼게요. 자, 가봅시다. 쓰리경 축하로 제가 쏠게요. 떡볶이. <laughs>
망원시장도 이사 온 다음에 하나씩 먹어보면서 떡볶이 맛집을 찾아보고 있거든요.
네. 어, 그래요? 아, 여기 망원시장에서 왔는데 여기 뭐, 뭐가 제일 맛있게 먹었어요?
저는 전에 대표님이 추석 때 사주셨던 거긴 한데 저 앞에 닭강정 바로 앞에 있어요.
어. 아, 닭강정? 아, 저기 닭강정? 아, 저기 여기 뭐더라? 큐, 큐스인가? 아, 그리고 또?
이랑 요 가는 길에 떡갈비집이 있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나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떡갈비 너무 맛있었어요.
어, 그리고요?
딱 그 정도. <laughs> 아직 찾아가는 중.
<laughs> 제 파트너인데도 불구하고도 지금 릴스를 되게 팔로워를 전략적으로 되게 끌어올리고 있는데 그 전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제 전략은 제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누가 보지도 않을 텐데 그래서 팔로워를 올려야겠다는 생각을 먼저 해서 파트너분들 좀 모아서 웃긴 릴스를 먼저 하면서 조회수나 좀 팔로워 위주 유입을 먼저 늘렸고, 모델 작업을 하면서 제가 뭐 하고 있는 사람이다를 조금씩 알리고, 또 정보 컨텐츠로다가 조금 저장 혹은 좋아요 그런 댓글 그런 어, 유, 유도 장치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을 좀 늘려서 팬심을 더 만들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갈 생각입니다.
어머님이 미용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할머님도 미용하신다고요?
네. 사실
와, 삼 대가 미용을 하는 거네?
네.
야, 삼 대째 대박인데 이거는? 야, 역시 남다르군요.
감사합니다.
예, 남다름의 이유를 좀 이따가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야, 지하철역 오 분 거리에 있는 집이면 장난 아니잖아요.
오 분 거리면 역세권.
어, 역세권에 있네, 집이.
집을 꾸밀 때 스마트 하우스를 조금 만들고 싶었는데, 그리고 여기 기능이 여기 포토존이어가지고
네. 이건 뭐야? 이것도 있어. 야. <laughs> 야. 오. 이게 뭐야?
추잡하세요?
<laughs>
왜요? 갓?
대표님 저기 가, 가시 있어요. 무슨 일 하는지 좀 의심스러워요.
아, 정말 갓이 있네. 한번 집 한번 소개해 보시겠어요?
우선은 저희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냉장고가 있습니다.
네. 네.
주방 여기 복도가 주방이고 할로윈 때 분장을 하는 그런 시간이 있는데 거기서 샀던 갓이 딱 <laughs> 잘 어울려서 여기다 꾸며놨고, 제가 또 네, 커튼도 다 새로 달았고, 이 커튼도 제가 자동화 그런 걸 좋아해서 이거를 누르면은 커튼이 움직여요.
주방이. 음. 어. 어. 네. 아. 여기다가 위에 이런 것도 단 거야, 본인이? 아. 음.
와.
야. 그리고 피씨가 있고.
여기 제 데스크탑이자 티비여서 제가 또 애플 제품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아.
애플 티비랑 애플 홈팟, 뭐 맥북, 아이패드 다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뭐 버튼 한번 딸깍 하면은 컴퓨터로 바뀌고 딱 하면은 핸드폰 미러링도 되거든요.
오. 오. 음.
여기에는 겉옷 위주로 있고,
아, 고도 위주로?
음,
보여드릴까요?
야, 요거, 어, 고도 위주로?
그냥 꽉꽉 차 있어가지고 겉옷 위주로 넣어놨고,
음, 긴장이니까.
여기는 겉옷이긴 한데 조금 더 얇은 겉옷 위주로 넣어놓고,
음.
음, 정리 다 잘해놨네.
여기는 제 미용장입니다.
아.
미용 제품들만 싹 다 들어가 있고,
오.
오,
미용인으로서 화장대에
네. 화장대.
밑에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어, 다이슨.
오.
그리고 여기 의자에 다이슨 노즐들이 있고,
오.
와,
알뜰하게 했다.
어,
여기 화장대 안에는 헤어 제품들만 들어있고, 여기는
오.
메이크업, 스킨.
스킨케어
이거 술 먹고 올라가면 큰일 나겠네. 이거 자빠지면 사-, 대형사고인데?
층이어서 조금 층고가 이런 편이고, 네, 이거 장도 아예 원래 없, 집엔 없었는데, 네, 인테리어 맞추면서 전부 다 달았고,
음. 여기 장이 있네, 저기 또 장이. 아, 없었어요? 어, 이건 뭐 어떤 의미의, 이건 뭐, 이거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이 만화?
아, 제가 애니메이션을 좋아해서 약간 그런 고풍스러운 느낌을 꾸미고 싶어서 지브리 감성으로 <laughs> 사진을 뽑아놨습니다.
음. 어. 야, 되게 준비를 많이 했네. 여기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으로.
네.
오.
와 헤어 마스크팩.
오.
음,
여기에 아컴드 제품도 있습니다.
야, 너무 좋은 게 있어서 감사해요. <laughs> 야, 대단하다. 야, 세상에. 어, 나이 스물셋에 이렇게 자가를 가, 갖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어, 이거를 이제 어떻게 좀 이제 마련하게 됐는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좀 듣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돈 버는 것도 되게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많았어서 저희 부모님이 돈 버는 방식을 되게 연구하고 지켜봤었거든요.
음.
그러면서 저축도 남들에 비해 조금 빠른 편으로 계속 모으게 됐고, 주식도 사실 고등학교 때 부모님을 쫄라서 시작을 했었어요. 꼭 해보고 싶어서.
오.
그래서 많이 얻어도 보고 잃어도 봤는데, 그렇다고 막 남들이 생각하는 막 몇 억 단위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고등학교 수준에서 할 수 있는 막 몇십만 원 뭐 그 정도 단위로 경험을 해보고, 군대에서도 이렇게 하면서 돈, 주식 같이 하면서 돈도 벌어보고, 매장에서 일하면서도 월급 받은 거 꾸준히 저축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clears throat> 어차피 매장이 계속 오래 남을 건데 어느 정도 돈을 대출을 받고 이렇게 부동산으로 하면은 어차피 이 부동산은 나중에 오르기 때문에 먼 미래에 또 다시 자산이 되고 좀 무리하더라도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집을 장만했습니다.
음. 야, 우리 건희님이 나이가 지금 스물셋이잖아요. 어, 디자이너 데뷔가 언제죠?
저 내년 구월인데 요번에 승급시험이 떨어져서 조금 연기가 될 수 있지만 저는 연기되지 않고 재시험이 꼭 붙어서 구월에 하겠습니다.
네. 오.